릴리티비의 릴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릴리 아빠예요.
오늘은 아무도 없는 놀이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놀이, 우리가 온 놀이터는 아무도 없는 놀이터죠? 여기에, 여기에 시소가 있습니다. 넌 귀신이야를 세 번 외치면 그네가 저절로 움직인대요. 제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 넌 귀신이야. 넌 귀신이야. 아, 무서워. 귀신인 것 같아. 넌, 넌 귀신. 어? 귀신이 미는 건가? 어? 어? 여러분, 귀신이 밀고 있나봐요. 세상들이 한눈에 보여요. 안녕, 안녕하세요. 릴리티비의 릴리입니다. 오늘 아무도 없는 놀이터 컨셉을 한번 놀아봤어요. 아, 아무도 없는 놀이터 엄청 크다.